예, 안녕하세요. 농성 여기 장에서 실무총 책임을 맡고 있고요. 뭐 제가 뛰어난 능력이 있어서 그렇다기보다는 이길준 의경이 저희를 찾아왔었습니다. 제가 전의경제 폐지연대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찾아왔는데 이렇게 귀대를 안 하겠다는데 저희는 뜯어 말렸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은 되는데 우리 사회가 짊어져야 될 짐이 한 젊은이에게만 짊어지는 게 굉장히 안타까워서 말렸는데요. 하지만 이길준 의경이 워낙 이 뜻이 굳어서 그렇다면 우리가 모든 힘을 다해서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했고요. 아까 임재성 씨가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아버지의 염려와 이런 것 때문에 오늘은 나와서 인사를 하려고 했지만 나오지는 못하고요. 짧게 인사말을 적어줬습니다. 이길준 의경이. 제가 목소리가 아름답진 않지만 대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이크요?
조금 마이크를 쓰긴 하겠지만 조금만 이해해 주십시오. 지금 시간이 좀 늦어서요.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촛불이 예, 다시 읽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촛불이 제 목소리에 충분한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바람처럼 우리들의 희망이 완성되어 가면 좋겠습니다. 예, 아마 상황이 좀 더 안정되면은 잠깐씩 나와서 인사도 하고 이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성당에서 농성을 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에게 거듭 부탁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뭐 무언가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래서 부탁을 드리고 양해를 부탁드리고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은 건데요. 아시다시피 금요일날 기자회견을 하려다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안전한 곳을 찾던 와중에 이곳에 무작정 들어왔습니다. 성당에 무작정 들어와서요. 신부님이 저희를 받아주셔서 여기에 있을 수 있게 됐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좀 더 안전하게 지내기 위해서 성당 계시는 분들에게 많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성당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농성이 되면 이길준 의경이 여기서 좀 더 안전하게 머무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부님은 저희를 받아주셨지만 이곳 신도들 중에서는 저희를 지지하는 분도 계시지만 지지하지 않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분들과 마찰이 있거나 이런 거는 저희는 원치 않고요. 다 그냥 그런 분들도 결국에는 이길준 이경의 진심을 알아준다면 지지해줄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과 조용조용히 이야기를 잘 나눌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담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여기가 종교시설이니까 살짝 밖에 나가서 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성당에 피해를 최소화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마 경찰들이 뭐 잡아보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떻게 망보려고 여기 많이 배치돼 있을 겁니다. 앞으로 경찰들과 불필요한 충돌이나 혹은 경찰들을 자극하는 일이 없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밖에 있는 경찰들도 이길준 이경도 얼마 전까지는 저 밖에 있었습니다. 저의 생각이지만 저 사람들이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대처하고 있지만 어느 순간에 이길준 이경처럼 양심선언을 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들을 굳이 자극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들을 자극하는 게 오히려 이길준 이경을 위험에 빠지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경찰들과 불필요한 충돌이나 자극은 자제를 하면서 다만 이상한 행동들을 할 경우에는 바로바로 사람들한테 알리고 실무팀들에게 알리고 이런 거는 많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농성장은 이 내려가는 입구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방명록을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데 방명록을 좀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 중에 저는 여러분을 다 믿지만 경찰들이 몰래 들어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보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자유롭게 아무나 들락날락 할 수 있대 그런 것들을 위해서 좀 방명록을 마련해 놓을 텐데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뭐 어떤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 주도적으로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길준 이경의 뜻에 지지하고 공감하는 사람들이 모인 거기 때문에 앞으로 재정 부분도 그러니까 농성을 하려면 여기 모인 사람들이 뭐 식사도 하게 되고 필요한 물품도 사야 되는데 자발적인 모금이나 이런 걸 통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 또 오시고 많은 분들이 오실 텐데 자기 밥값 정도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내주시고 좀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더 내주시면 감사히 받겠고요. 예, 그래서 좀 자발적으로 재정뿐만 아니라 모든 게 좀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저희들이 다들 하고 싶은 얘기가 많고 이런 사람들인데 일단 여기 성당에서 저희가 저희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기 위해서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길준 이경의 주장을 그 진심을 지켜주고 지지하기 위고 힘이 돼주기 위해서 있는 거라고 생각이 돼서요. 예, 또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얘기하는 데 있어서 내 얘기만이 아니라 같이 그리고 이길준 이경에게 힘이 돼줄 수 있는 그런 문화들이 형성됐으면 좋겠고요. 예. 아마 오늘 밤이 제일 위험할 것 같은데 문화제는 어느 순간에 이제 끝을 맞을 텐데 그 이후에 남아서 함께 지켜주실 분들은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피곤하신 분들은 돌아가셔서 인터넷이나 아니면 내일을 기약해 주셔서 좋을 것 같고요. 예, 여러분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